응? 어, 뭐야? <laughs> 지금 대윤님이 지금 태율 아빠님이세요? 자, 빨리 청소합시다. 이거 탭키 누르면은 지저분한 거 나와요. 탭키. 탭키 누르면은 지저분한 게 반짝반짝하니까 청소합시다. 자, 일꾼이 지금 한 명 왔어. <laughs> 내가 이렇게 생겼나? 와, 방호복을 이 정도 준비는 해줘야지. 고무 장화에, 그죠? 저거 지금 청소 장갑, 방호 요런 거 요 정도까지는 줘야지. 자, 탭키 누르면서 여기 지저분한 것들 찌든 때 이거 다 버려, 청소해야 돼. 그러니까요. 이게 청소를 무난하게 하려면은 그 강력한 화학 제품을 써야 돼요. 일반 청소 말고 막 찌든, 찌든 때 같은 거 제거하려면은. 근데 강력한 화학 제품을, 화학 제품을 쓰려면은 그만큼 조심해야 되거든. 그 살에 직접 닿으면은 그게 세기 때문에. 근데 그렇게 센 거를 써야지 때가 금방 벗겨지거든요. 오케이. 됐어. 여기 완료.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. 여기, 여기. 이게 모텔 청소나 이런 데 가면은 침, 매트리스라든가 이런 소파 같은 것도 청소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것도 이제 화학용품으로 청소하거든요.
<laughs> 아니, 둘이 청소하고 있으니까 진짜 무슨 청소 회사 같은데? 이게 우리나라 청소 회사들은 좀 영세하게 운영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한 명 회사도 많고 두 명, 세 명 이러거든요. 아유. 아니, 여기 불이 났나? 상태가 왜 이래? 이건 그냥 단순 먼지가 아니고 이 불 나가지고 그름이 뒤덮은 것 같은데. 수상한데. 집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요. 이렇게 답 없으면은 진짜 청소업체 불러가지고 하는 건데. 오케이. 됐나?